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iOS 기기를 사용해 Powerbeats Pro 헤드폰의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위젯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빈 공간을 길게 누르고 왼쪽 상단에 편집기 플러스를 클릭한 다음 위젯 추가를 선택하고 아래로 스크롤해서 배터리를 클릭하세요. 이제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위젯을 선택하세요. 이걸로 하겠다고 가정해 볼게요. 결정한 후에는 위젯 추가를 클릭하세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이어폰의 배터리 잔량과 충전 케이스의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설정으로 가서 여기서 헤드폰을 클릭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게 전부예요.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비디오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봐요.